안녕하세요. 세종 몽땅 부동산 대표 정진숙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렇게 나성동과 세종시가 한눈에 보이는 곳인데요. 건물의 11층에 올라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세종시 나성동의 어반아트리움 P5 가로수길입니다. 가로수길에 11층에 올라와 있는데 이 11층을 상가 용도로 쓰셔도 되고 사무실 용도로 쓰셔도 되는데, 와, 이렇게 테라스가 정말로 멋들어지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P5는 메가박스 영화관이 들어가 있고요. 유생촌이라는 뷔페집, 돈가스 뷔페집, 그 다음에 아우어라는 빵집 등에서 농협, 이제는 건물들이 하나씩 하나씩 차지고 있는 상태이기는 합니다. 세종시에서 중심 상업용지라고 하면 나성동 일대를 얘기를 하는데, 저 11개 필지를 어울러서 나리째 어반아트리움 1, 2, 3, 4, 5 5개, 그다음 5개 지역에 반면에 이쪽으로 내려가는 중심 상업용지, 유흥과 유락이 가능한 중심 상업용지가 이제는 앞으로의 시대가 열릴 건데요. 그 열리는 시점에서 이 가로수길은요, 정말로 앞으로 분양하는 물건들과 앞으로 분양하는 입지, 앞으로 분양하는 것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는 정말로 이제는 저평가가 돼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여기 가로수길에 지금 11층에 총 통건물로 해서 58평을 통으로 쓸 수가 있고요. 그 통으로 쓴 다음에 여기를 분양을 받거나 임대를 하실 수가 있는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서 여기를 들어보시면 서비스 면적으로 이렇게 테라스가 세대마다 다 들어가 있고, 이 60평 정도 되는 건물을 내가 쓰면서 화장실도 나만 쓸 수 있게끔 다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는 2대가 설치가 돼 있다 보니까 이용하시는 분들의 불편함이 굉장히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11층에 이렇게 테라스까지 들어와 있는 상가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나 혼자 쓰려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을 텐데요. 제가 지금 이 순간 생각나는 고객이 있습니다. 그 고객분한테 한번 전화를 드려봐야 되겠는데, 한 층을 혼자 내가 쓰면서 60평 정도 되는 물량을 쓰고 이렇게 테라스가 있어서 파티션 같은 걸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고, 이 테라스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60평이 되지만 100평처럼 쓸 수 있는 이러한 공간을 한번 오늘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세종시 나성동 어반아트리움 P5에 있는 가로수길에 11층에 올라왔고요. 여기 11층에 통으로 이 11층 전체를 나만의 공간으로 나만을 쓸 수 있는 임차인도 모집을 하고 있고요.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요, 매매도 진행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저희 몽땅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좋은 인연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올라온 곳은요, 나성동 어반아트리움 P5 가로수길에 11층에 올라왔는데, 제가 지금까지 어반을 다니면서 이 건물을 처음 봤던 것 같아요. 이렇게 11층이 통으로 임대든 매매든 진행을 할 건데, 와, 얘가 이렇게 view를 갖추고 있고 이렇게 테라스를 갖추고 있다는 걸 몰랐어요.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너무 좋아서 카메라를 안 켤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여기 2호 라인에 11층 2호 라인에 들어왔는데요. 보시면 view가 나성동 일대를 전체를 아우르는 중앙 섹터의 view와 금강을 아우르는 view가 굉장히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강도 멋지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나성동 일대가 멋지게 보이는데, 더 좋은 사실은 얘에서 나가면 저 옆에가 1호예요. 1호에서 들어가면은 바로 테라스, 지금 저기 세대도 테라스 보이시죠? 저 테라스와 이 세대만으로 통으로 움직이시면 이 통으로 임대를 하시거나 매수를 하시게 된다고 하면 여기에 회사 용도로 사무실 용도로 쓰실 분들이 너무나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여기는 11층이고요. 11층에 대략 총으로 봤을 때는 대략 한 58평형 정도 되는데 얘를 임대든 매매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 예쁜 테라스 한번 더 보여드릴 테니까 제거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분들한테는요, 매매도 진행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저희 몽땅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좋은 인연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세종시에서 상가 중개를 가장 잘하는 부동산으로 요즘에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 궁금한 사항 많이 알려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좋은 상가, 그 다음에 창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어려움이 있으셔서 사무실에 물건을 내놔야 되거나 양도 양수를 하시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어떤 것든 상관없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좋은 인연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세종몽땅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